최신 맥북 프로 14 M4는 맥프로 라인업의 혁신적인 강점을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뛰어난 멀티태스킹 성능과 빠른 렌더링 속도, 앱 전환이 매끄럽게 이루어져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48GB 램과 20코어 GPU는 영상 작업과 그래픽 처리에 탁월하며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높은 밝기로 정밀한 사진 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무게와 두께는 다소 있지만 그만큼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화질, 조용한 작동 소음이 매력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며 강력 추천하며 만족도가 매우 높아 재구매 의사도 확실히 갖게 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